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어유타에서 이제 터스크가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예 새로운 스탠드라고 이제 보시면 된다고 하는데, 원래 있던 터스크에 관한 것들은 이제 모두 삭제했다고 하니까 뭐 없어지신 분들은 아, 운영자가 삭제를 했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구하는 방법부터 이제 알아볼 텐데, 이제 맵에 10분마다 3분의 1 확률로 이제 사진에 보이는 저 노란색 돌멩이가 이제 튀어나온다고 하는데, 위치는 저 위치에 항상?
아마 저기 사막섬에 거의 고정으로 나오듯이 나와요.
아, 고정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거를 클릭하면은 이제 바로 스탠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스탠드의 모습은 이제 저 요렇게 애기.
징그러운데 귀여워.
이마 코랑 이어져 있네. 저기 딱 막대기랑.
아저씨, 그거 나왔어, 돌.
어? 아, 돌 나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아, 잠깐만, 이거 아, 저 돌멩이 저 나왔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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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저거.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게임에서 무슨 노래가 이렇게 많이 나온대. 연병.
넘어갑니다.
1단계를 만들 수 있고, 이제 2단계 진화를 해볼 텐데, 2단계 진화는 이제 빛나는 뼈다구 먹이면 된다는데, 아저씨 빛나는 뼈다구 한번 보자. 이거 쓸모가 있었네. 이거 맨날 맵에 나오면 이거 쓰잘데기 없어서 갖다 버릴 건데, 이거 먹여봐 한번 보자.
이거 스킬 있는데.
그 1단계 스킬이 있다고?
그 각각 다 있어.
아, 각각 다 있어. 1단계 스킬 보자. 가면 써봐요. 스킬이 여러 가지 있어? 아, 뭐야? 총 쏘는 거야?
그 손톱이야.
아, 손톱이야? 이 스킬 하나야?
F.
뭐야? 오, 우와, 뭐 맛있게 처먹네. 여기 봐요. 어떻게 모습 변할까 한번 보자. 궁금하다. 아, 뭐야?
그냥 명탐이네.
아, 뭐야? 캐릭이 그냥 다시, 어? 야, 야, 캐릭터 개 귀엽다, 이거. 이거 만화의 모습이랑 똑같아, 이거?
어,
아, 똑같아? 아, 이건 뭐 저작권 안 걸린가 봐. 이거 똑같이 만드는 거 보니까. 아, 뭐야?
맞추지 못해.
아, 하여튼 아까는 똑같은 거네, 근데. 두 번째 허브티 마셔봐, 가면. 이것도 허브티인가, 두 번째? 아, 이건 똑같네? 세 번째 있어? 어, 뭐야? 오, 한 방짜리 큰 게 있네.
어, 하나 파.
아, 뭐야?
어, 40 데미지, 40.
40 데미지 이게 맞네. 네 번째 있어? 어? 오, 뭐야?
펑.
아, 다시 한번 써봐요. 소쿠다! 우와. 오케이, 우와. 이거 1대 있네. 야, 이 말은 뭐야?
그, 다른 스킬들은 저, 요거 Z 누르면 점프하잖아.
어, 그렇지.
요거는 말 나와.
아, 그럼 뭐한다. 말 빠르지도 않네, 이거. 3단계는 매겨볼 텐데, 3단계 진화는 이제 콜로세움으로 가서 이제 뭐 NPC한테 말 걸면 된다는데, 콜로세움 가보자, 일단. 가자. 이제 콜로세움에 있는 요 NPC한테 말을 걸면 바로 3단계가 된다고 하는데, 어, 뭐야?
어,
아, 아, 다시 가야 돼.
아, 야, 이거 터스크가 원래 이렇게 귀여운 놈이었어?
네.
아, 그래? 몰랐네. 오케이. 이제 스킬 한번 써. 기본 공격은 없지?
네.
그래. 어, 뭐야. 아, 미안합니다. 아, 뭐야. 또 쏘는 건 똑같고, 두 번째. 마시는 건가? 아, 한 방 쏘는 거. 세 번째. 후다! 어, 이거 똑같고. 네 번째.
네 번째 왔지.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뭐야? 뭐야?
아.
순간이동이다. 어 숨었네.
아, 숨는 거야? 아, 이거 안에서 이동이 돼?
나오고 싶어.
아, 뭐야? 못 나오나?
어, 나오고 싶어.
어?
끼었어.
아.
끼었어. 어어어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어.
아, 됐다, 됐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근데 손은 이거 뭐야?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거.
저거 손톱.
원톱이요.
손톱이요.
아,
개기누.
손톱. <laughs> 손톱.
손톱 <laughs> 왜 2 개나 끼냐?
야, 손톱 그거같이 생겼다.
<laughs>
레고 손이노.
<laughs>
<laughs> 레고 손같이 생겼나.
아이씨 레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4단계는 이제 스핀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그냥 뛰어다니고 하면은 바로 된다는데, 다시 스핀 아이템 보자. 손에 보여줘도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스핀, 저게 스핀이야?
그 보여주
돌멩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일단 돌아다녀봐. 이제 스핀이라는 아이템을 획득하는 방법은 이제 30분에 10분의 1.
오 네네네네.
뭐야? 바로 됐어?
네.
벌어졌어.
아, 이동기를 획득했다.
오? 10분의 1 확률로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 정보는 플레이어들의 추측이라서 정확한 것은 아니라고 하니까 아직 정확한 정보는 트렐로나 뭐 디스코드에 올라온 게 없어서 이제 요렇게 일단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스핀은 이제 4단계 진화에 필요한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기를.
아저씨 일로 오세요 빨리.
어.
아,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터스크인데 그 원래 알던 터스크랑도 또 다르다 이렇게 생각이 조금
응? 뭐가?
다른 것 같은데, 뭐가?
뭐가
이게 더 잘 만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보자. 첫 번째 스킬 한번 때려봐요. 뭐야? 아, 이제부터는 진짜 스탠드 됐네.
오.
아, 그거 러시 되네. 그 다음에 R이겠네. R 꿀밤이겠네. 한번 해봐봐. 아, R이 픽 써고 이렇게 딱 꿀, 아!
넘어갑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저작권 때문에 이게 소리를 끄고 아예 해야 되겠다. 이거 스킬 소리를 듣고 싶은데 못 듣네. 이때부터는 막 해야 돼. 하면 세 번째 스킬. T?
없어.
T 없어?
내가,
Y는 없어? Y도 없어?
아이도 없어.
F. 에이!
오.
오.
뭐야? 오?
꿀밤이다.
뭐야? 다시 한 번 더. 아, 같이 맞네. 광역이네?
순간이동하는 건가? 오 순간 앞에
오, 47.5?
사,
47.5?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G는 못해 퍼주고 있고, H.
없어.
없어? Z. 아, 말새끼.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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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
없어.
C.
없어.
V. 뭐, 어퍼컷, 오, 어퍼컷, 우와.
어,
오.
오, 잡고 스누.
야, 개세네, 이거. 오, 야, 자꾸스는 이거 한 번 맞으면 그거네? B는 있어, B? B, 힐은 그대로 있네.
어.
그 터스크를 가면 그거 해봐야 되나?
대결?
PVP에는 뭐 좋을 거는 같진 않은데? 해봐야지. 저게 PVP 최강이라서 저번에 소개했다가 저 두드려 맞은 게 칼이야, 저거.
어,
2, 1, go.
말탄 상태에서 스킬이 다른데요.
어?
말탄 당신 스킬이 다릅니까? 그래서 써봐요, 가면. 첫 번째 스킬.
유도다.
유도야.
아, 맞아? 뭐야, 맞아? <laughs> 야, 105네 개센데? 야, 두 번째 스킬은? 아, 이거
어?
오.
똑같네. 똑같은데?
10,
그러면 잠시 세 번째는?
오!
F. 아, 똑같네. 스킬 다 똑같네.
어이씨. 근데 말이 더 거리가 더 길어진 것 같은데.
오, 뭐야. 지키가 저거 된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데 G키야?
G, P.
예.
이거 자동 타겟팅이네? <laughs>
야, 뭐 PVP 좋겠는데 이러면?
J 있어, J.
뭐, 쉣. 개사기다.
A 없어요.
<laughs> 다 순간이동이야.
J 없고 H 합니다. 3, 2, 1, GO.
고.
와, 개 아프다.
간다.
저 아까 쫄아갖고 쏜 게 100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 아, 개 아프던데 보니까.
야, 경쟁은 나가면 안 되지.
야, <laughs>
어, 개쎄.
말.
야, 말새끼 죽이 보면 어떡하나.
야, 말이 시작이었어. 뭐, 뭐야?
니말 버려?
이래. 이래.
야, 맞지, 말 있음. 그거 완전 그거야. 그림자 분신이었음.
맛있어.
피치오네.
오보다.
야, 맞지.
와.
야.
와.
자, 이렇게 끝나네. 자, 이렇게 해서 터스크는 이제 새롭게 바뀌었는데, 지금 PVP도 잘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속도가 너무 느려갖고 이거 안 좋을 것 같네. 이거 중간에 땅속에 들어가갖고 쓰는 거를 좀 잘 써야지 좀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뭐 구데기네.
뭐야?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자, 터스크 요거는 요렇게 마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뭐 나올 것 같다고?
샌즈 리워크.
오케이, 센즈가 나오면은 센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고 안녕.